남정임 재혼 전후 공개, 남정임 사망 전후 충격적인 폭로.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남정임은 한창 인기가 절정이었던 1971년도에 돌연 3살 연상의 제1교포 임방광과 결혼을 하면서 영화계에서 은퇴를 하게 됩니다. 당시 엄청난 대중적 인기를 끌고 있었던 남정임은 성공한 제1교포 출신의 사업가 임방광과 세종호텔에서 화려한 결혼식을 올려서 큰 화제가 되었는데 1000명이 넘는 대중들이 참석해서 그녀의 결혼을 축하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화려한 결혼식을 올린 그녀의 결혼 생활은 결코 오래 가지 않았고 3년 만에 파경을 맞게 됩니다. 남편과 파경을 맞은 이유는 뻔날 뻔자로 그녀의 남편의 사업 부진 때문에 서로 간에 심한 갈등이 생겼기 때문이고, 일본에서의 결혼 생활에 환멸을 느낀 남정임은 3년 만에 일본에서 한국으로 귀국하게 됩니다. 그녀가 이혼한 구체적인 사연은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제1교포와 결혼함으로써 일본의 시댁집으로 들어가 살았던 남정임은 일본에서의 낯설은 시집살이가 매우 불편했고 행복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특히 일본에서 남정임은 남편의 시댁집에서 운영하는 도쿄에 있는 한 식당, 불고기집에 자주 동원되어서 홀서빙 일까지 했었다고 하니 화려한 결혼식과는 달리 그녀의 실제 결혼 생활이 얼마나 고달팠는지 이해가 가고도 남는 부분입니다. 왕년에 한국을 대표하는 톱 미녀스타가 일본 식당에서 홀서빙을 하다니. 특히 그녀의 시부모님은 남정임을 식당으로 불러내어 서빙일을 시키면서 그녀를 마구잡이로 부려먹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고된 시집살이와 남편의 무책임한 행동, 사업 부진 등이 부부간의 갈등을 증폭시켰고 결국 남정임은 남편, 시집과의 불화를 극복하지 못하고 3년 만에 남편과 결별하고 한국으로 귀국합니다. 누구보다도 화려한 결혼식을 올렸지만 허망하게 이혼하고 돌아온 남정임은 1976년도에 영화 나는 고백한다 로 다시 한국 영화계에 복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후 남정임은 주로 안방TV 드라마에서 출연해 연기 활동을 펼쳤습니다. 그렇지만 그 당시 우리 사회는 지금과는 달리 보수적인 관념이 강했던 때라 결혼 실패해 돌아온 남정임에 대한 반응은 무척 싸늘했습니다. 60년대 중반부터 71년도까지 그녀가 출연한 영화들은 모두 흥행에 큰 성공을 거두었을 정도로 흥행의 보증수표라고 불렸던 남정임이었지만 이혼하고 복귀한 후 그녀가 출연한 영화와 드라마들은 모두 흥행에 실패했고 그녀는 과거와는 전혀 달라진 영화 판도에 적응하지 못하고 큰 실의에 빠지게 됩니다. 남정임 폭행 사건과 그녀의 그리고 남정임은 77년도에 드라마 여우동창생에 출연해 연기 활동을 해나갔는데, 그런데 이 드라마에 출연할 시기에 갑자기 뜻밖의 폭행 사건이 터져버린 겁니다. 1977년 1월 27일 남정임은 누군가로부터 칼에 머리가 찔리고 얼굴과 몸에 심한 타박상을 입었던 사건입니다. 경찰이 출동해서 조사가 이루어졌는데 경찰 조사에서 남정임은 오빠에게 얻어맞아서 상처가 생겼다고 진술을 했지만 그녀가 입은 상처가 너무 심했고 그녀의 가족들마다 서로 다른 진술을 하는 점을 이상하게 생각한 경찰은 매우 심도 높은 수사를 벌였습니다. 경찰의 정밀한 수사 끝에 오빠에게 맞았다는 남정임의 진술은 거짓임이 드러났고 그녀는 오빠가 아닌 그녀의 애인이자 동거인이었던 노승주에게 얻어맞았다는 것이 100일 하에 드러났습니다. 놀랍게도 남정임은 자신의 집에서 학원 이사장 출신인 애인 노승주와 동거를 해왔는데 밤에 늦게 귀가하고 거짓말을 한다는 이유로 애인 노승주로부터 심한 폭행을 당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 같은 사실이 대중들에게 알려지면 남정임의 이미지가 크게 훼손되고 연기 활동에 큰 지장이 초래되기 때문에 남정임은 이 같은 사실을 숨기고 거짓말을 했던 것입니다. 결국 거짓 증언을 한 남정임과 오빠는 공무집행방해죄가 적용되어 경찰에 입건되어 형사재판까지 받는 처지가 됩니다. 이 같은 남정임의 폭행 스캔들이 언론에 보도되고 세상이 널리 알려지면서 남정임은 여론의 호된 비판을 받게 됩니다. 이 폭행 스캔들이 터진 당시만 해도 남정임은 일본에 있는 남편과 정식으로 이혼하지 않고 별거만 해온 상태였습니다. 아직 이혼도 하지 않은 여인이 외간 남자와 동거를 하고 폭행에다 거짓말까지 한 사실이 들통이 나자 그녀는 대중으로부터 심한 도덕적인 비난을 받았던 겁니다. 이 같은 상황에 부닥치자 그녀는 약을 먹고 자살까지 시도합니다. 그리고 그녀는 사회적인 물의를 일으켰다는 이유로 방송국으로부터 출연정지를 당하고 맙니다. 그런데 남정임은 아이러니컬하게도 폭행 사건의 주범인 애인 노승주와 1978년도에 재혼을 함으로써 또 한 번 세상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했답니다. 노승주와 결혼한 후 남정임은 연예계에서 은퇴하였고 남편과의 사이에 일남 일녀를 낳아 기르면서 안정된 삶을 살아가게 되었고 그 당시 남편 노승주는 대한도시가스 대표이사를 맡는 등 성공가도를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남정임은 그렇게 안정적인 삶을 살아갔지만 운명의 신은 그녀의 편이 아니었나 봅니다. 한 번의 결혼 실패 후 다시 재혼해서 평온한 삶을 살아갔던 남정임은 1989년도에 갑자기 유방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유방암에 걸린 그녀는 3년 동안 병마와 치열하게 싸우면서 재기에 몸부림쳤지만 그녀는 결국 암을 극복하지 못한 채 1992년도 사망하고 말았답니다. 암과 투병하는 와중에서도 남정임은 자신의 일생일대기를 담은 영화를 찍기를 원했다고 알려졌는데, 그녀는 아쉽게도 남편과 두 자녀를 남겨놓고는 48세의 젊은 나이에 세상과 이별하고 말았지요. 남정임은 60년대 중반부터 70년대 초반까지 출중한 미모와 개성 있는 연기력으로 당대의 톱클래스의 여배우로 큰 명성을 떨쳤던 전설적인 여배우입니다. 그녀의 연기 활동 기간은 비록 짧았지만 그녀는 300편이 넘는 당대의 뛰어난 명작들을 남겨놓았고 60, 70년대의 가장 대중적인 인기 여배우로 많은 대중들의 가슴 속에 남아있습니다. 마지막으로 60년대 최고의 미녀스타 김지미가 그녀에게 했던 말을 소개하겠어요. 남정임은 중학교 시절에 고궁으로 소풍을 갔었는데 그곳에서 영화 촬영 중이던 김지미와 마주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남정임을 본 김지미는 그녀에게 얼굴이 예쁘게 생겼다. 나중에 크면 배우가 되면 좋겠다. 라고 남정임의 미모에 대해 칭찬했다고 합니다. 결국 당대 최고의 미녀스타 김지미로부터 이 같은 칭찬을 들었던 남정임은 그때부터 영화 배우의 꿈을 꾸게 되었고, 그로부터 몇 년 후에 그녀는 실제로 톱클래스의 영화배우가 되어서 대단한 활약을 펼쳐서 우리 영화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게 되었습니다.